지금 네 명이야 걔네. 우리 나 지금 거기 못 가 지금.
나도 차 돌림.
뭐야, 내 옆에 팀이 바로 내렸어.
잘 가고.
한 명 가시고.
바로 째껴야지.
기억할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기억할게. 여기 왜 이렇게 집에 풀이 듬성듬성 나 있어, 여기는. 뭐야?
근데 내가 해중이 형보다 어? 생존율 높은데 죽으면 안 되지.
먼저 뒤질 것 같다. 잘 가라.
안 죽었어요? 이미 딸 피했어, 피했어.
어, 총소리 들린다. 그만 좀 싸워라. 평화롭게 지낼 순 없는 거니?
그럼 이 게임 왜 해? 심진화하지.
총 먹고 제일 많이, 제일 많이 쓴 사람 해중이 형 아니야?
제일 나대는 친구.
어, 어.
뭐야?
맨날 후라이팬으로 우리, 어, 우리 팀 때리고 맨날 후라이팬으로.
맞아, 양아치.
적 때리라고 준 후라이팬을
어. 야, 우리 팀도 한 번씩 때려줘야지 긴장감도 생기고 좋은 거지, 뭘.
아니 하나도 안 생겨 너 때문에. 우리 긴장하고 있다 너한테 맞으면 내 긴장이 떨어져.
<laughs> 그런 긴장감에 사는 거야. 적이 어디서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과 경각심을 내가 주는 거지. 고맙게 생각해.
아니 그런 경각심이 안 든다니까?
바로 뒤에 있으니까.
맞아, 바로 뒤에 뭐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어 있나 보다 하는 거지. 그러다 진짜 적인 거지 알고 보니까. 여기 차 있다.
오우야. 내 거?
나 차 먹어줘.
나 엠십육 먹어서 안 돼.
내가 엠십육이야. 죽으면 되지.
나한테 명령하지 마.
양아치구만, 저것도.
먹었어?
음.
여기 떡배 두 개 있다 여기도.
나, 나,
어, 일단 이거, 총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버텨야겠다. 어디로 가야 돼? 아, 자기장은 쓸데없이 좋네. 나 어디로 가냐?
주변 집 털어.
이거 아무리 봐도 데스 엔드인데.
아 엠포 먹었다. 지민아 미안하다.
나 그쪽 가고 있어, 이미. 버린데 핑 찍어줘.
일 층.
아무리 봐도 데드 엔드인데.
저리 사랑해서 사랑.
삼십, 삼십 안 털었네. 내가 털어야지.
아 에바야.
왜?
에바야. 저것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점 찍어둔 곳이라고.
콧! 콧!
너 씨발 스카 못 먹을 줄 알아.
그렇지! 엠포, 아, 기모리.
왜?
뭔 것도 없네. 기름통 먹으러 왔네.
<laughs> 내 차 갖고 올게.
보트 있어?
어, 저기 안에 있어. 똥간에.
똥까지 두 개 아니야, 여기?
하나 아니야?
아, 형이
아, 두 개네. 두 개다, 두 개다. 똥간 두 개다. 그 조그마한 거 하나랑 왕진미 똥간.
세 개네.
응, 아니야.
절대. 짝건은 어딨어?
거기 있는데?
이 집에?
응.
어, 이 안경 간지나는 걸. 안경, 펑크 스타일. 이런 패션템은 꼭 껴줘야지.
넌 그냥 얼굴이 펑키야.
지랄하지 마. 크, 코트 간지? 오, 간지난다. 그, 누구냐, 그, 어떤 연예인 닮았는데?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어떡해.
어. 대용량 퀵도로 탄창 필요한 사람, 에스알.
저,
진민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먹어놔줘.
일단 먹곤 있어.
에이알 소형기 필요한 사람.
나.
나. 물론 나 먼저지.
거기 밀타 아니야, 유진이?
밀타 안 갈 거야.
지금 털고 있는 데가 밀타잖아.
밀타 근처지 있지.
야, 홀로그램이야?
어허.
난 레드,
레드도트랑 바꿀래?
아, 나 홀로그램 쓰려고 지금 엠포라서.
뭐야, 왜.
엠포라고 홀로그램이 더 좋은 건 아니잖아.
근데 잘, 그러니까 느낌이지 그냥.
나 그냥 홀로그램 모드.
그지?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도트가 제일 좋더라.
야, 나 갈, 레드트?
어. 그냥 내 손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너 똥손이야.
그렇지. 드디어 하나 나.
쟤, 쟤는 어디 있는 거야?
살아있는 거야, 지금.
몰라, 혜중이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우리가 죽을 수 있어. 공장에 오기, 이쪽으로 올 수도 있거든, 지금.
내가 오는 길 내가 다 털었는데?
쟤들 박스로 올 수도 있지.
무서운데, 네 명이 오면?
그치. 나 두 명까지 내가 커버할 수 있어.
난 죽지 않아.
네 명까지,
뭐라고, 지민아?
네 명까지 다 커버해.
내가 혼자서?
어.
그거 내가 니들이랑 스쿼드를 왜 해?
형 캐리하려고. 좋네.
좋다. 다 조, 다 좋은데 프레임이 왜 이렇게 떨어지냐?
내 생각도 좋대잖아.
아니, 아유, 차 찾았다. 나이스. 아니, 프레임이 뭐, 뭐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아니, 미치겠네. 아니, 천칠십에서 프레임이 무슨 사십, 삼십까지 떨어져? 이게 말이 돼? 이게?
나랑 비슷하네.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일단 사이가 먹어야겠다. 사이가.
미친 거지.
어, 스카 떴다.
초크 있으면 주워줘, 유준이.
나 초크 있어, 여기.
엠포 있으니까 엠포 써야지.
빨리.
나 공간이 없어.
아이, 진짜 먹어줘, 빨리 먹어. 공간 있잖아.
진아, 방, 문 니가 열었니?
어. 밑에 똥간 열었는데?
아, 걔 깜짝 놀랐네, 진짜. 나 공간이 없다고.
아, 진짜 뭐 하나 버려. 분대 하나 버려.
니 일로 와.
일 층에 있어?
이 층.
진짜 공간 없어?
어.
일렉 가방이야?
이렉 가방인데?
뭘 채운 거야, 안에다가?
나 구상 세 개, 진통제 하나. 아, 근데 그 치크 패드랑 소염기. 에스알, 에스알.
그럼 날 줘, 그걸 다.
다 니 먹어, 그러면. 밑에 떨군다. 소염기 에이알도 먹어.
밀타 근처로 왔다. 어? 차가 아니었다. 엠포 풀 파츠다 거의.
정말 오탄 몇 발이야?
어?
다.
뭐라고?
오탄 몇 발이냐?
백, 이백사십팔.
어? 차 소리?
너 차 있지? 혜준아.
어, 나 있어.
너 우리가 너무 멀리 있는데?
유진이 형 여기 알지, 형아? 우리 뒤에서 샷건으로 쏘.
어, 알아. 어. 뒤가 아니야. 그냥 옆에서 내 머리에다 조준하고 쐈어, 그냥.
뭐가?
네 머리에 한 발, 빵!
나 스크스였는데 갑자기 장전하고 있는데 유진이 형 기절해 있어.
다시아 있다. 다시아가 낫겠지? 오토바이보다?
나 이뚝 있어야 되는데.
알지? 여기
어떻게 너희들 이런 데로 가?
와야지.
어디? 어, 좀 먼데 좀?
유진이 형 밥에 있어?
없어.
어, 연료 많다. 괜찮다.
나 왜 사배들 공간이.
나 사 배율 필요해. 나 사 배율 잠깐만 기다려줘.
뭐야, 뭐야.
저도 배율 없어요.
아,
그냥 물어본 건데.
나 사 배율 필요함.
있어.
엠포라서 사 배율 필요함.
우리 지금 세 명 다 필요해.
너 사 배율 넣을 공간이 없다는 뜻은 사 배율이 지금 남아돈다는 뜻 아니었어?
어, 아닌데?
어, 차 한 대 뒤집히면 안 돼. 그렇지, 자연스러웠어. 야, 근데 여기 밀타 털린 것 같지가 않은데?
털렸어, 없잖아.
거기 가면 이제 시방 시체로 남는 거야.
어, 털렸네, 몇 군데는. 몇 군데가 털렸다는 뜻은 몇 군데 안 털렸다는 뜻이니까 안 털린 데를 파밍하면 되는 거 아닐까?
암살인데 사람이 있겠지.
사람은 언제나 죽어. 왔어.
또 먹었어?
여기 지금 털고 있는 중이야? 보정기나 소염기, 소음기 아무거나 주세요. 있어요.
대용량 탄창 없는 사람 에이알.
여기 엠포 또 있다.
야, 용민아, 야, 지금 해, 여기 또 있다. 여기 뭐 봐라.
뭐, 오케이.
삼십팔.
아, 삼십팔 너무 많은데, 지금?
어, 사배율.
Nice, thank you.
아, 지랄하지 마. 아, 미친놈아, 내놔.
뭐가? 아, 사배율 가져가라.
내놓으라고.
니 먹은 거 아니었어, 사배율?
개소리 하지 마, 내놔. <laughs>
아니, 사배율 먹은 건 줄 알았지, 나는.
아, 내놓으라고 그러니까.
에, 에, 일단 내가 쓰고 있으니까, 지금.
장난이야.
<laughs>
빨리. 가자, 차.
그냥 나가야 되는
아니야, 나 안 나가도 돼. 가자. 차 타고 가자.
내놔, 빨리.
차 타고 가자, 빨리. 아, 뭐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쏘지 마.
내놓으라고. 아, 장난하지, 장난하지 말고 내놔.
가자. 빨리 가.
아, 지랄 말고 빨리 내놔, 내놓으라고.
아니, 빨리 가. 아니, 뭐가 사배율 내가 지금 먹었, 아! 아, 이거 진짜 심하다. 빨리 살려줘. 와.
내놔, 내놔, 내놓으라고. 아, 씨발, 개빡치네.
아, 이거 진짜 심하자. 야, 이거는 씨발 내가 먹은 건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와.
뭐 개소리야, 씨발. 내가 지금 구고 있었는데.
아니, 사배율 있다라고 말했잖아, 니가. 와, 이거 진짜 심하다. 와, 나 구급상자 하나 줘.
나 이딴 얘기 안 했는데?
여기 사배율 했었잖아, 니가. 와, 구급상자 줘.
그래, 다들 내가 먹었겠다고, 먹겠다고.
와, 진짜 심하다, 이거는. 진짜 심하다.
아이템 훔쳐가, 아이템 훔쳐가는 거 아닙니다, 진짜.
와, 이건 진짜 심하다. 어지러워. 어쩔 거야?
너 그 차 타.
다 털었어, 여기?
어.
보급품 가야겠다.
그냥 나
보, 야, 구급상자 하나 내놔.
줬잖아.
못 먹었는데?
내가 덥석했는데? 내가 덥석했어.
내놔.
이게 먹었다고?
어, 내가 덥석했어. 아니, 아무도 안 먹고 그냥 가길래 내가 먹었지.
<laughs> 씨. 아, 그럼 그렇지.
내놔, 내놔. 빨리 내놔. 구급상자 어딨어?
보급품 먹으면 죽는데.
보급품 누가 먹으러 가?
우리 받아.
너 지금 보급품 먹으러 가냐?
어.
에이, 개빡치지 마.
어, 근데 저기 같이 하다.
어, 뭐야. 이거, 어, 차 뒤집혔다.
아이씨.
지민, 차 타, 차 타.
나도 배율이 있지.
있다고?
팔백. 팔백.
근데 어, 없다 그랬어.
아니, 형들은 싸우고 있길래.
<laughs> 뭔 소리야, 그거는.
아까, 아니, 딱, 먹었어! 이러려 하는데 지금 막 싸워. 총소리 나가지고. 어?
그냥 여기서 엄호해줘야 돼.
응. 형 먹어요, 빨리. 아무거나 먹어요, 총. 있는 거.
뭘?
에미사고 그로자 있으면 다 먹어요. 다 먹어요.
아, 해중이? 어.
그러니까 보급품 나오는 거 다 좋잖아, 어차피.
어, 다 좋지. 야, 야, 해중아, 사랑 간다, 사랑 간다!
에미사구.
먹어요, 먹어요. 어딨어, 유진형 사람?
삼백삼십 도 멀어. 아, 나 못 맞추겠다, 이거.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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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폐물 찾아.
오, 나, 오케이, 뒤로 가고 있어.
엄폐물 찾으라, 엄폐물 찾으라고. 해중, 어떻게 했어?
어?
먹었어?
먹었어.
지미 차, 차로 와.
차로 가자, 가자.
아, 아파. 한 대 맞았다. 근데 도와주러 올 거냐?
대중이 형 뭐로 바꿨어? 샷건 버리고 먹었어.
샷건 버렸어.
그럼 제가 샷건 드릴게요. 할 수 있어요?
어우, 씨발, 장전하는데 무슨 씨발 한 세월 걸려.
그냥 간 거 아니야? 어, 쏜다, 쏜다.
안 갔다, 안 갔다.
유진이 형 바꿔요, 바꿔요.
야, 술탄, 야, 술탄 가까운데?
에미사구 줬어.
저 샷건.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엔더블유에 있는 바위랑, 양각, 예, 가자, 가자. 분리하자, 가자.
야, 오 탄, 오 탄 가져가. 백사십 발.
야, 어떻게, 싸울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싸울 거야?
기다려봐.
어떻게 할 거야?
양각이야?
양각은 아닌데.
그냥 째자. 뭐 보급품 먹었는데 우리가 왜 싸워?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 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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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 또 해중이 맞았냐?
어, 존나. 어.
해중이 기절하면 안 돼. 지금 두 번째 기절이야, 그래도.
너 이따 조심해. 훅 갈 줄 알아.
괜찮아.
어, 안 괜찮거든?
네.
이따가 훅 갈 줄 알아.
알았어, 저, 안 돼.
이따가 훅 갈 거야. 지, 지금은 괜찮아. 이따가 훅 갈 거야.
아, 근데 다배율 뺏는 건 좀 오버했어요. 그 다배율이 지금 나에도 죽였어, 방금.
<laughs>
아니, 내가 딱 먹으려, 형 먹으려고 템 버리고 있었지. 칸 없어서.
어, 나 지금 앵글 선생님 버리고 있는데 갑자기 사라진 거야.
이따가 조심해라.
어?
형 그냥 차 있으면 같이 붙어 내가 터트려줄게.
에미사고. 너 에미사고 저주 있지 않니?
이따가,
무슨 저주?
별로 못 쏘는 저주.
나 에미사고로 일 등 두 번 했는데?
그때 니 뭐 총 쏜 거 없잖아.
많이 땄는데?
몇 명 죽였는데?
이따가 조심해. 하여튼. 야, 도트, 도트나 아무거나 줘.
두 명생이야?
에미사고를 좀 늦게 먹었지, 항상.
도,
나 돈도 없어.
배율 있는 거 아무거나 내놔. 지금 배율 아무것도 없어.
우리도 지금 별 없어. 아, 남는 거 없어.
도트라도 있을 거 아니야.
도, 도트가 없다고?
도트 없어.
아씨, 뭐야.
넌 파밍을 어떻게 한 거야?
파밍 안 했어, 너?
아니, 없으니까. 아니, 아까 뭐 하다가 그 떨궈서 그렇지. 사 배율 먹고 떨궈서 그렇지.
<laughs> 뭐라고? 야, 도트를 떨고 사 배를 먹는다고? 너 일반 도트 안 쓰냐?
도트는 뭐 평소에
막아놓고 다배를 먹으면 되는 거야, 니.
아, 아, 너 도트 안, 너 사 배율만 쓰냐?
아니
너 도트를 왜 버려?
보통은 사 배율만 쓰니까. 어, 팔 배율 떴다. 나이스.
가야 되네.
어. 아, 나 여기 싫은데.
도, 어딘데?
산.
도트 아무거나 주워줘야. 나 에임, 응, 거기, 어, 먹었다.
가자.
이따가 후회할 거야.
아니, 내가 왜 후회해.
아니, 후회할 거야.
뭐야?
차 버려야 돼, 여기서. 차 쓸 거야, 계속?
소리 나서 안 돼.
쓸 수 있나?
못 써. 소리 나서 안 돼.
버려.
아니, 근데, 이- 아까 기다려봐. 야, 일단 자기장 일단 넣, 자기장 안까지만 끌고 갈게.
자기장 안까지 뽑아도 되지 않아?
아까
돌에다 붙여, 유진이.
오케이.
이따 후회할 거야. 할 듯.
아,
뒤에서 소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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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이 방향, 이 방향.
아니, 하얀 다시야?
어.
나 안 보여.
와, 쟤, 혜정아, 쟤 많이 맞추지 않았냐?
세 대 맞췄어.
나도 맞췄는데 왜 안 죽냐, 쟤? 얘 어디 갔어?
멈췄다. 집 들어갔다, 집.
집, 앞에 집.
자기장 아니잖아.
자, 바퀴야, 집, 쟤.
자기장 밖이야.
그니까, 앞,
와야 돼.
뭐야?
어, 뭐야.
뒤에, 아, 이건 뭐야?
야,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아씨, 짜증나.
어딨어? 저기 있다.
백육십오 도.
아,
기절.
나이스. 지금 여기, 내가 보러 갈게, 내가 보러 갈게.
지민이 죽었어.
죽었어?
오른쪽.
죽었어.
기절이라고 근데?
집에서 나와야 될 때. 어, 뭐야.
다른데 저기서 또 쏜다니까?
이백십 도, 이백십 도.
나 이백십 초 죽었어. 아, 왜
아니야, 아니야, 너 좋게 안 죽었어.
기절.
오, 나이스.
내가 쏜 거야. 스크스가 마지막 기절시킨 거야.
왜 기절인데 다 왜?
기절이야. 한 명 더 어디인지 몰라, 아직.
두 명 아니야?
여기 있다. 백육십오 도.
나 안 보여.
지금 나무 뒤로 돌아갔어. 백구십오 도 방향.
야, 쟤 그걸 구하러 간 거 아니야, 사람?
그런 거 같은데? 모르겠어.
집에 있니 나와야 되잖아.
집에 있는 애 나와야 돼, 지금.
지민아, 아이템 뭐 있어?
상 네 개, 오탄 많고. 야, 양쪽에서 쏴. 개 짜증나.
혜중아, 너 치료해라.
어, 치료할 거야, 지금.
이젠 자기장 밖이야.
알아, 알아. 야, 저, 저 뭐야?
오, 바로 앞에 떨어졌는데?
고분 떨어졌는데?
어디? 저기 보.
근처 사람 많다. 야, 근처 사람 많다.
오케이.
차 한 대 저기 떨어져 있었다.
너 리젠 된 거 아니야?
아니야, 니네 산 위에 왜 있어?
보급품 봐. 보급품이 사람 갈 것 같은데, 왜 또. 형 보급품 가지 말아요.
안 갈 거야, 지금.
아.
우리 가야 돼, 천천히.
어디 갔냐?
얘들 그 돌 뒤로 멀리 돌아갔을 거야, 산 위쪽으로.
우리를 안 잡고 갔다고?
보급품 버린다, 그냥.
차 끌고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먹는다, 그냥. 아이, 몰라, 씨발.
네 오른쪽 조심해라. 그쪽에 차 있다.
어.
차 소리.
차 앞에. 있나? 뭐 있어요?
군용조끼 팔 배율, 엠 이사구. 그냥 쓸 거야, 근데 지금 있는 거.
엠이사요?
어, 엠 이사구.
엠이사구.
야, 차 멈춰, 차 멈춰. 여기. 이쪽에 있다, 이쪽에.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봤지, 유진이 형.
봤어, 봤어.
난 안 보여.
내 핑 찍은 데 있어.
내 바로 앞이라고.
이쪽, 이쪽에, 이쪽에. 아니야, 내, 내 앞에야. 이쪽 앞에 아니야.
안 보여.
저 집에 있을 것 같은데? 저 집에 있을 것 같다. 씨발, 흑인이 안겼으니까 레온 같네.
말했잖아, 내가. 그 영화, 영화에서 나오는 누구 같다고.
아, 근데 오늘 많이 할 거야. 왜?
여기 차 있다.
오른쪽에 S방향 총소리. 다, 저쪽에 멀리 버기.
얘들 타면 그때 잡아, 유진이 형.
엔더블유 방향 버기.
그거 그러려고, 그러려고.
혜준이 형도 그때까지 쏘지 마요. 나무에 숨어있어요. 일단 누워있어요, 혜준이 형. 어, 혜준이 형 앞에 사람 나왔다. 혜준이 형 앞에 혜준이 형 팔 배율 들고
두 명 죽였어?
어, 한 명. 사 배율 써야겠다, 이제. 아우, 씨발, 팔 배율.
남의 기절시킨 애 어디 갔냐?
모르겠어.
집안에 기어간 거 아니야? 아, 사람 있었잖아요, 유진이 형.
아, 나 미쳤다.
어딨어?
어, 못 봤어, 못 봤어. 여기 안에 두 명 있다.
어딨어?
안에 두 명, 안에 두 명.
나 있는데 안에.
오케이, 봤어.
아, 나 병신이었다. 왜 이러냐?
못 봤어?
어, 못 봤어. 너무 급하게 들어갔다. 지민아, 아까 형의 연사 어땠어?
나 뭐 그때 혜준이 형 거 보고 있었는데.
음, 개새끼야.
어?
개새끼야.
아니, 혜준이 형이 더 급박, 급박했어. 싸우, 싸우고 있었어.
응, 개새끼야, 개새끼야.
<laughs> 유진이 형, 혜준이 형 뭐로 쐈는 줄 알아? 팔 배율에서 앞에 있는 거 쐈어.
<laughs>
<laughs> 개웃겨. 애들 대가리에 이따만해.
나왔다, 나왔다.
아, 한 대 먹었어. 점프.
이제 집에 붙어서.
그지, 아, 잘하겠지. 자기장 온다.
살렸겠다, 지금.
못 살렸어.
아니야, 못 살려.
아직, 아직 못 살렸어. 와, 이게 존나 잘 기억하, 씨발. 지렁이냐? 얘 왜 이렇게 잘 기억하냐?
핵인가? 핵 기어가면 그거잖아. 사람 걷는 거.
얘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뒤에 있는 거. 형, 그냥 자기장 뛰어요. 자기장 아프잖아.
어, 나 많이 아픈데, 지금. 뒤에 있겠다. 자기장 아직 안 떴어, 차마. 차마 안 떴지, 지금.
못 봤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다고?
앞에 있어.
너 킬, 킬 떴어?
아까 한 명은 떴어.
아니, 한 명 뒤에 그거 떴다고?
뒤에는 안 떴는데 어딘지 모르니까 일단 어쩔 수가 없잖아. 자기장 밖에 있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없어, 지금. 시간 없어요, 일단. 지금 아파서 못 버텨, 지금까지.
근데 왜 킬이 안 떠?
어, 못 봤어. 내가 맞춘 게 아니니까 한 명은.
네가 기절시켰잖아.
아니, 한 명은 기절시켰어. 기절시킨 건 떴어. 근데 나 두 놈이 있었잖아. 두 놈.
그니까, 너 그럼 이 킬이야, 지금?
어, 이 길이야.
아, 한 명이 앞에 갔겠네.
앞에서 쏜 거 아니야, 방금 혜중이? 왜 혜중이 일 렙 뚝배기냐?
없었으니까.
아, 나도 일 렙 뚝배기다, 이씨. 스크스한테 한 방 맞고 쓰러졌어.
아, 씨발. 아!
뒤에 있었냐?
아니, 앞에 있었어.
앞에, 앞에.
앞에 있었어?